다리를 화살로 쏘아보자. 다리? 아, 요거? 아닌데?
잘 봐. 어.
와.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아, 이렇게 하면서 가는 거야?
아, 아, 이렇게 하면 가는 거야? 너 어디 썼는데 열렸냐, 그게?
위에 그거 있었어, 버튼. 나무 버튼.
아. 아, 저기 있네. 저기, 여기, 여기도 버튼 있다. 어, 됐다.
부실공사 주의라고 써있다.
거기에?
아이고. 오, 이쪽에.
아, 저기도, 저기도 있네. 잘 만드셨다.
<clears throat> 어, 나무 버튼도 화살로 되는구나. 처음 알았네.
어? 아, 싫어, 씨.
오, 크라켄이다.
어, 그러네.
크라켄.
더 크라켄.
이제 수중으로 들어가는 걸까?
여기서 뭐 어떡할까?
아, 저, 저 빛 있네, 빛.
들어가봐. 아.
와.
와, 크라켄. 와, 이거 얼마나 많이 걸리셨을까, 시간.
멋있다. 뭐야.
올라갈 수 있어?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그냥?
뭐야? 더 내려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수중호흡이 되니까 뭐. 뭐, 있는 게 없는데? 어?
아, 어두워, 씨.
어, 뒤통수로 가야 되나?
왠지 이 뒤통수에, 이 뒤통수가 넓은 거 보니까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그러니까.
분명 안에 뭔가 있겠지. 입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입에 길이 없던데?
이렇게 찾아봐. 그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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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나? 똥구멍으로 들어가야 되나?
어, 어, 버튼 있다.
아, 어두워. 아니, 어두워서. 왜? 어디?
아이고, 뭐 밝아지지 않았어?
어디?
위로 올라와봐.
어.
나 머리 위에 있거든. 바로 머리 위에. 여기, 여기.
어, 거기 버튼이 있냐?
발판, 발판. 어? 뭐 열렸다.
어디?
어, 닫혔다.
다시 해봐.
이거, 이거, 이거.
어. 됐다. 그럼 입이 열리나? 입 열렸나 가봐.
아, 아직 안 열렸어. 아까 소리, 어, 어!
열렸어?
어, 버튼 있어.
어, 눌러봐.
아, 그거, 그 가는 버튼 같은데? 끝나는 버튼?
입이야?
어.
아, 어디? 어, 뭐야?
어.
어, 이런.
어.
어, 됐다. 어, 아, 그러네. 아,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슬레이어 캔스라이더 바.
크라켄 슬레이어.
오케이.
자, 이제 신전으로.
이제 신전으로 가면 돼?
어디였지? 우리 여기 있다, 있다, 신전.
응.
아, 빛의 기둥은 결국 뭐지?
그러게.
근데 가자. 어. 야, 아홉 개를 다 얻었어. 이곳에 레버를 놓으면은 문이 열립니다.
하나씩 열고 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문이 아홉 개고?
순, 어, 잠깐만, 이거 하자. 어.
맞네.
아, 그런 거구나. 뭐야? 뭐라고 적혀있어?
이, 이 버튼을 누르면 잊혀진 땅으로 돌아갑니다. 아, 칼.
아, 아,
아, 하나씩 깨고 와가지고 열어도 되고 한 번에 깨고 와서 열어도 되는 거네.
아, 아. <clears throat> 이게, 이게 낫지.
음, 이게 낫지.
오.
아, 빠르고 좋고요.
어, 좋구요. 어.
음.
야, 시원시원하다.
마지막에 빛의 기둥인가 그러면? 아, 글리 놓겠구나.
어. 오케이. 어, 됐다.
또 버튼 있는데?
어, 왔다.
어? 어디세요 여기는?
시험을 통과한 자여, 두, 두 개의 문 중 하나를 <clears throat> 선택하라. 아,
여긴 진실의 문. 거기는 뭐야?
여기는 소원의 문.
거긴 이곳을 들어가면은 진실을 알게 된대.
응. 진실, 우리 진실 말하러 가. 우리 진실 들으러 가자. 우리 소원 뭐 빌어서 뭐하냐?
이게 뭐야? 아, 맞아. 소원, 소원 따위 뭐 누가 들어줘?
응. 일로 와봐. 됐다. 어, 잠깐만. 진실 문 안에 낭떠러지만 있을 뿐 소원에 비교해 나의 그림자도 필요했기 때문에 배드 엔딩 열 번째 그림.
아니, 진실이라니. 야, 진실. <laughs> 진실이.
아, 참.
<laughs>
야, 야, 돌아가봐. 어, 돌아온 거야, 이거?
어, 돌아왔네?
어, 돌아와지네? 야, 야, 같이 다 봐봐. 응, 뭐야. 진실만이 이 문을 열게 한다.
아, 빛의 기둥.
뭐가?
아까 빛의 기둥 그거 깨야 되는 거 아니야?
아하, 잠시. 아, 레버 하나 더 올려놔야 되네.
아, 음.
하, 그럼 깨러 가자.
음. 어, 뭐 이거 그대로 가서 그냥 잊혀진 땅으로 가면 되겠네.
어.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찾아오는 자를
선택, 선택을 포기하려는 자는 이곳에 나갈 수 없다. 찾아오는 자를 기다리려라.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그니까. 뭐야? 어, 숨겨진 엔딩. 거상의 그림자를 모두 모은 사람은 이곳에 나갈 수 없다. 그래서 이들은 이곳에 다른 방문자를 오길 기다, 기다린다. 새로운 거상의 탄생. 목미?
<laughs> 돌아가려다가 숨겨진 거 팔았네.
그러니까.
진짜 없어? 돌아가는 길이?
아시.
게임 모드 써야 되나?
일단 또 반대로 버튼 또 있나 보자. 없네. 없는 것 같은데. 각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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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에이엠이를 쓰게 하는구나.
어, 그래도 <laughs> 엔딩 다 봤네. <laughs> 일단 다 보겠네.
어,
와.
아, 저기 있다, 거미. 따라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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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어, 모래시계.
니고, 이니르는 뭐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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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clears throat> 그게 빛의 기둥이야?
여기 빛의 기둥 있잖아. 항상 다 있던데?
아, 아, 맞아, 맞아.
풀고, 어.
그냥 쓰고 빛의 기둥.
아!
아! 이걸 다 켜야 되나 보다. 아, 이런.
아, 이런.
아, 이거, 와, 이건 좀 치명적인데? 야, 너 그냥 둘러가면서 다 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는, 아, 이런 거 눌러야 되는구나.
어, 나 이런 게 있을 줄은 몰랐네.
어, 그냥 이런 게 있을 줄 몰랐네.
또 빛, <laughs> 진짜 빛의 기둥이 뭔가 했네.
아, 씨.
그럼 레버를 어디서 주는 거지?
아, 그러게.
아, 여긴 보라색이네.
왜?
색깔이 다 다르네.
그게 뭐,
<clears throat>
화난다.
아, 그냥 눌러볼걸.
그러니까. 아, 왜 안 나와, 이건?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좀 기다리면 나오던데.
아, 게임 모드 없이 이거 한다는 걸 생각해봐라.
아우, 게임 없으면 일일이 다 걸어 다녔어요.
아, 바위골렘님 그 빛의 기둥 내가 언급을 못 봤나? 됐어. 하나 켰고. 몇 개 남았냐?
내가 아까 세 개 켰거든?
음, 내가 지금 두 개 켰어. 아, 그러네. 너 독수리 그거 켰어?
독수리 지금 켰어.
뱀은? 아, 뱀.
뱀 안 켰어.
아, 뱀 안 켰네. 그러니까 아홉 개의 기둥이 보여야 되는 거잖아.
그치.
내가 크라켄 켰어. 우는 아이 거 가서 켜라.
우는 아이가 어딨지?
아, 이런 빛의 기둥 같은.
아, 있다. 우는 아이 여기 있다.
자, 몇 개야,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는 아이 거 켰어?
지금 켰어.
아, 여기 하나 더 나머지 있다. 이제 끝났지? 하나 더 키면.
어.
어디 안 킨 거지? 검? 켰구나.
어, 검 켰어.
모래시계 켰고, 뱀 켰고, 독수리 켰고.
응.
다 킨 거 아니야?
기둥을, 잠깐만.
일단 뿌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안 켰어.
하나가 뭐지?
야, 여기 모래시계 하는데 두 개 있었잖아. 가는 거.
그거
거미하고 거미 반대편. 다 했네?
어, 개미랑 금이.
하나 뭐 안 했지?
미미 미미 켜졌고, 미미 독수리 켰고, 우는 아이, 거미.
어허, 이거 참. 어, 뭐지?
버튼 하나를 어디서 주지 근데 진짜? 만약에 다 켰다 쳐도?
어, 다 켰다 쳐도 버튼 하나 어디서 주나?
어, 다 킨 거 같은데? 일, 어, 크, 크라켄, 우는 아이, 독수리, 뱀, 검, 모래시계, 개미핥기, 미믹.
다 켰어? 응.
어, 다 켰어, 다 켰어.
뭐야? 잠깐만, 내가 일단 신전 입구로 돌아가 볼게. 왠지 빛의 기둥을 다 켜고 이렇게 간 거면은 거기 가면 레버를 줄 것 같은데? 그래야만 돼. 아니면 줄 곳이 없잖아. 우리가 뭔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신전 가면 주는 거, 그런 거 같나?
너, 너 그 신전 입구 좀만 둘러봐봐. 나 거기 끝에 가서 볼게.
어, 뭐야? 여길로 와줬지?
음, 여기로 와줬네.
어? 아, 같이 움직이는구나. 이동이.
뭐지? 아무도 안 줘. 야, 그냥 레버 소환해?
그래, 기증 다 소환했고.
어. 아, 일단 뭐 다 했는데, 일단은 제가 이거를 한번 적어, 일단 이렇게 해서 열어보고 제가 다 이거, 왜?
어, 잠깐만. 진실만의 문 열기 하면 진실의 문에 레버 있는 거 아니야?
진실의 문은 알아? 아, 그런가?
이렇게 나오게 해, 해, 해놨을 리가 없잖아. 솔직히 엔딩인데. 왜 버튼 없었어 여기? 아니네.
배드 엔딩 해석. 해석. 거, 그림자를 모두 모아야 소원을 이룰 수 있다. 주인공은 거상을, 주- 거상을 죽여 거상의 그림자를 가졌기 때문에 거상의 그림자를 가진 자에 포함이 된대. 이게 뭐야, 그러면은? 왜 엔딩 못 보는 거야?
도지 도대체?
뭐야, 이게? 아, 잠깐만. 때문에 주인공은 스스로를 죽여 자신의 그림자를 모아야 소원을 이룰 수 있게 된다.
뭔 소리야? 그럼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거야?
<laughs> 형이 뭘 바쳐야 되는 건가?
아, 예, 일단, 일단 들어가 봐. 아, 이건 진짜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예, 일단 저희는 그냥 치트로 못 봤다고 치고 그냥 진짜 궁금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어, 저 화가 나네요.
일단 했으니 한 엔딩은 다 봐야죠.
예.
근데 우린 충실히 했어.
어, 어씨.
어, 지금 다 키고 왔고.
이거 뭐야? 어. 뭔데? 그럼 이거 한번 해석 보자. 뭐야, 이건 또. 아, 석탄 광석. 아, 광석은 이제 됐고. 잠깐만. 주인공은 두려워하지 않고 용암에 몸을 던졌습니다. 아, 아, 용암, <laughs> 야, 이거 우리 두 번 죽였다.
아, 설마.
아, 야, 용, 용암에다가 몸을 던졌으면 되는 거였네.
아, 그 소리였구나.
아, 음, 네, 그러니까 자기를 죽인다는 게, 아, 우리가, 예.
아, 그래. 왠지 이렇게.
우리 옅은 그림자, 우리 지금 몇 개야?
나 삼십사 개.
음, 삼십사 개? 나 이십팔 개. 줘봐.
여기, 여기, 여기. 뭐 오십이 개야?
우리 오십이 개니까, 우리는 육십 개 미만 진한 그림자, 우린 옅은 그림자네.
육십이 개인가?
에이씨.
형 이십팔 개라지 않았어?
어.
그럼 육십이 개 아니야?
아, 그러네. 아, 그렇구나.
여기 제작자의 책도 있는데 여기? 여기.
뭐야, 그거. 아, 완다의 거상 타이탄 소유즈에서 모티브를 따왔대. 약간 그런 것 같았어.
뭐야 그게?
어, 어.
게임이고 게임.
저희는 육십 개 이상의 거상의 그림자, 네, 원석 개수, 예, 거상의 그림자를 타이틀을 획득했고, 이리로 오세요. 이제 엔딩 찍읍시다.
아, 네. 아, 힘들어.
아, 여러분들, 예, 저희는 두 번 죽었습니다.
아, 네.
예.
<laughs>
예, 여러분들은 꼭 치트 쓰지 마시고, 네, 용암에다가 시원하게 몸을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네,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하기, 제 캐릭터 눌러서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리고, 네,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세요. 네, 이만, 네, 바위골렘님의 신 탈출맵, 완, 아니, 거상의 그림자. 네, 그래서 완료했습니다. 모든 엔딩 다 봤고요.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꼭, 꼭 도전해보세요.
아,
네, 바위골렘님 블로그 가면 다운로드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뿅.
이 뿅! 뿅!